반갑습니다 여러분, 영둥이에요. 오늘은 왜 이렇게 힙한 모습으로 나타났냐, 홍대를 갈 예정입니다. 오늘 서울에서 이제 안성 내려가는 날인데, 내려가는 길에 홍대 좀 들려서 제가 사고 싶은 모자가 생겼거든요. 바로 기리보이 모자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빵모자 같은 거? 그런 모자를 하나 살 건데 홍대에 좀 유명한 모자 가게가 있더라고요. 옷가게 아니고 모자만 파는 가게? 아무튼 가장 유명한 그 모자 가게를 들려서 그 가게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죠. 이 캐리어 때문에 아, 오늘 좀 걸어다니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 캐리어 지금 많이 들어있거든요. 거의 진짜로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아, 너무 더워 진짜로. 선크림 바른 거 다 올라왔어. 드디어 홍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위치가 생각보다 골목 쪽에 있더라고요. 그 지하철역이랑 가깝긴 한데 아, 위치는 제가 따로 올려드릴게요. 어, 그리고 이거 인터넷 주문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굳이 왜 왔냐면 모자는 써봐야 되잖아요. 사람들 머리 크기가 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모자 쓰는 것부터 일단 도착해서 하도록 할게요.
드디어 안성에 도착했어요. 오는 동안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일어나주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홍대에서 유명한 모자 가게인 호텐, 호텐에 갔다 와봤는데 맨 처음에 가게를 가봤을 때 되게 비싸 보였거든요. 근데 앞에 표지판에 써있어요. 저희 가게에는 우주에서 가장 싼 모자 가게입니다. 모든 모자들 가격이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라고 해요. 이만 원을 넘어가는 모자가 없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몇 개 써봤는데 다 만 오천 원 아래예요. 그러니까 한번 가셔서 모자 좀 써보고 뭐 별로다 싶으면 그냥 나오면 되니까 뭐 그 사람들이 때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가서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덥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